吃没得我说。
嗯，吃了你上一点要嘛。
你其实我们可以做一点，我那些东西都那种。
哎呀，他说那个是那个。
哎，你知道啊？哎，那个，你给我发。嗯，就是样样。
要这一级，
你一级好呢，你多参加比赛就给你。
对。
我跟你说，那我感觉我妈20万之内都能给我拿。
那时候太高了，
我都没给你讲，少点人。
뭐 여행 시작하고라도 찍어야지. 이건 뭐 여행 시작도 아니고. 기차만 36시간 탔어.
아.
기차만 36시간 탔어. 택시는 어디 있냐?
云川大卷云川。
他们最长一坐半个月，你说半个月。
坐到了啥？坐了。
我讲你听嘛哈，我们老家那地铁站了。
什么？等一下，我看，不是不是不是，就这，一直这。
前面一点点嘛。
对。 방향은 저쪽이거든? 내려가야 되거든?
어디야? 이게 지하철 같은데?
아니 아까 우리 내린 데가 지하철이야.
아.
그냥 오랜만에 오르막 내리막이네. 이제 걸어보는. 되게 복잡하다. 내일 우리가 나올 때 어디로 나와야 돼? 여기를 어떻게 찾아오냐고, 다리 밑으로. 그지?
택시?
锅炉房。对，锅炉房。你好，锅炉房。 어디서 만나기로 했냐? 그 친구. 야, 니 좋아하는 동물이다.
네, 아침에 신나게 놀아주셨어요.
128짜리잖아. 조식까지 주지. 조식 주지.
조식 줘요.
러브 호텔이네 완전히. 여기도. 중국은 다 욕실이 개방형이야.
<laughs> 아, 나 어제 그 코골 누구지? 난 넌 줄 알았어, 어젯밤에. 네가 코를 존나 오는 거야. 아, 그 옆에 침대 계속 뒤척뒤척 그러더라고. 나 너 깨우려고 딱 봤는데, 올라갔는데, 네가 아니야.
어제랑 완전 분위기 완전 생판 틀린데? 과일 겁나 싸. 와.
응?
아, 진짜 겁나 찐다.
아, 좋다. 어?
동네 좋네.
야, 어디니?
담배 피우고 싶은 그런 동네는 아닌데.
아, 찍으시면 안 돼요.
560323.
아, 몰라.
<laughs>
여기上面那个大片儿才不行了。
哎，对头，那个你会去对面那个可以上网，你就可以直接去办就行了。
我现在那个是可以上网的意思了，也可以打电话。
啊啊啊！
네. 안 된대?
嗯。
외국인이라서?
아마 오빠는 1년 전에 했으니까 이거 이 회사는 할 수 있어요.
안 돼. 어.
근데.
铁路火车动动啊！
녹화하고 있는 거예요?
음.
아, 이거 아니에요.
당연히 취두부 먹어.
어?
취두부 먹어.
아, 나 지도 싫어요. 완전 싫어. 이거 말하는 거죠?
이게 취두부야? 아니에요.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란데?
이게 뭐야?
당근.
원래 조미료? 버거?
加油加油！我们加油！哎，无花果，3个。
对，我就是大感觉。